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짭덕이라고 하고요. 자, 오늘은 무슨 영상이지 이게?
저는 술모라고 합니다.
아, 첫 영상입니다. 와, 가로 영상, 첫 영상.
와.
자, 첫 영상입니다. 일단 첫 영상에서 말할 것 같으면은 썸네일 보고 오셔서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좀비고 유튜브계의 혁명을 한번 불러오려고 합니다.
요즘 좀비고판이 좀 많이 이상해졌죠.
네.
이런 좀비고판을 이제 바로잡기 위해 짭덕님이 나타나셨다고 합니다.
아, 저는 그리고 참고로 구독자 천삼백 명이라는 이제 계정이 있었는데 그건 이제 좀비고로 접어가지고 그 계정은 좀비고로 천삼백 명을 키워본 적이 있다.
어, 그러네.
이것만으로도 이미 무신하지 말라. <laughs> 절, 절대 유튜브를 접진 않는다.
한번, 한번 믿어봐 주십시오.
믿어주시고, 일단 제가 그때도 컨텐츠를 많이 만들었었어요. 창의성을 좀 발휘해가지고 한 네다섯 개 좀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다 못 떠가지고, 네, 이번 계정은 좀비고만 할 거기 때문에 내가 좀비고 유튜브 세계관을 한번 터트려보자 이 마음으로 만들었거든요, 솔직히. 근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필요해요. 왜냐면은 이게 지금 채널 구독자가 지금 찍는 기준으로 열아홉 명인데 열아홉 명 채널이면은 내가 뭐 아무리 난리를 피워봤자 좀비고 보지는 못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에 구독을 눌러주신다 그러면은 이제 좀비고 좀 공략밖에 없잖아요, 솔직히 요즘. 물론 공략 유튜버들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여러분들도 공략이 필요하니까 공략 영상을 올리시는 것 뿐이에요. 그분들은 그게 잘 나오고 하니까. 근데 저는 공략 같은 건 올리진 않을 거고 제가 만든 컨텐츠를 올릴 겁니다. 근데 이게 재미는 보장이 돼 있습니다. 왜냐면 예전에 유튜브 좀비고 유튜브를 할 때 해봤어가지고 재미는 이미 보장. 진짜 저는 기록 하나를 세워보고 싶어요. 솔직히 저는 좀비고 유저분들이 뭘 원하시는지 알아요. 그 컨텐츠를 제 유튜버에서는 마음껏 시참으로 할 수 있게 만들고 싶습니다. 그러면 일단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하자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하다는 거, 우리 짭덕이 이미지 좀 올려줄 필요가 있다. 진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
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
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믿고 구독 눌러주십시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